성공한 사람들의 비결을 물으면 보통 뭐 대단한 사업 전략이나 남다른 습관 같은 걸 떠올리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만약 그 비결이 회의실이 아니라 바로 가정에서 자녀에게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에 숨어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우리가 좀 깊이 파고들 자료가 바로 그 지점을 이야기합니다.
어떤 자료인가요?
삼성의 창업주 고 이병철 회장이 남긴 것으로 알려진 살면서 자식 앞에서 절대 하면 안 되는 말이라는 글인데요.
아, 사실 이런 글은 자칫하면 그냥 꼰대 잔소리처럼 들리기 쉬운데 이 자료는 좀 다르더라고요.
맞아요. 거창한 교육 이론이 아니에요.
네, 오히려 본인의 쓰라린 경험이랑 음, 주변 사람들을 관찰하면서 얻은 아주 구체적인 통찰이 담겨 있어요.
음. 잘못된 말 한마디가 아이의 인생을 통째로 망가뜨릴 수 있다.
반대로 신중하게 고른 말 한마디는 그 어떤 유산보다 위대하다.
네.
이 메시지가 아주 강력하게 다가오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는 이병철 회장이 경고한 절대 하면 안 되는 말 여섯 가지를 하나씩 곱씹어 보려고 합니다.
단순히 목록만 나열하는 게 아니고요.
네, 그 경고 속에 담긴 진짜 지혜가 뭔지, 그리고 그게 오늘을 사는 우리에겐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금기어부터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이병철 회장이 평생 가장 경계했다고 하는 말, 바로 너는 안 될 거야 입니다.
아,
이 말이 칼보다 날카롭게 아이의 가능성을 그냥 싹둑 잘라버린다고 표현했더군요.
네. 그 파괴력을 보여주려고 그래서 아주 극명하게 대비되는 두 아이 사례를 들어요.
어떤 사례죠?
하나는 저자의 친구 아들 이야기예요. 아이가 신나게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아버지가 와서 그런 걸로는 밥 못 먹는다.
맞아요.
시간 낭비 말고 공부나 해. 이렇게 쏘아붙인 거죠.
아,
아이는 그 자리에서 표정이 굳고 크레용을 탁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몇 년 뒤에 아무 꿈도 의욕도 없이 그냥 아버지가 시키는 대로만 하는 그런 고등학생이 되어 있었죠.
듣기만 해도 가슴이 너무 답답해지네요. 그 크레용을 내려놓는 아이 모습이 막 상상이 돼서요.
그렇죠. 그런데 글에서는 정확히 반대되는 사례도 바로 보여주죠.
네, 다른 친구 아들도 똑같이 그림을 그리고 있었는데
맞아요. 그 아버지는 다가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무엇을 그리든 아버지는 항상 널 응원한다. 네가 하고 싶은 걸 마음껏 하거라.
결과는 달랐겠네요.
네. 결국 이 아이는 자라서 유명한 화가가 됩니다.
이게 참 흥미로운 지점이에요. 물론 모든 아이가 응원한다는 말 한마디에 갑자기 유명 화가가 될 순 없잖아요. 재능의 문제도 있을 거고요.
아주 정확한 질문입니다. 저자가 강조하는 건 결과의 보장이 아니에요.
결과의 보장이 아니다?
네. 아이 내면에 스스로에 대한 믿음이라는 뭐랄까 엔진을 달아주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아, 엔진.
이병철 회장 본인도 자녀가 시험에 떨어지거나 사업에 실패했을 때 거봐라 안 된다고 했잖니? 이런 말 대신에요.
네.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과정일 뿐이다.
이번에 배운 걸 다음에 써먹으면 된다. 이걸 원칙으로 삼았다고 해요.
그러니까 현실을 알려줘야 한다는 명분으로 아이의 도전 의지 자체를 꺾어버리는 그런 실수를 하지 말라는 거군요.
맞습니다. 저자는 시기가 중요하다고 말해요. 어릴 때는 가능성의 씨앗을 심어줘야 나중에 진짜 세상의 어려움과 맞닥뜨렸을 때
이겨낼 힘이 생긴다.
그렇죠. 그걸 이겨낼 내면의 힘, 일종의 심리적 자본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렇군요.
한 성공한 기업가가 아버지가 늘 너는 특별한 사람이다 라고 말해준 덕분에 수많은 역경을 이겨낼 수 있었다고 회고한 사례를 인용하기도 하죠.
결국 너는 안 될 거야 라는 말은 이게 현실적인 조언이 아니라 아이의 미래를 그냥 묶어버리는 일종의 자기 충족적 예언이 되어버리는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아이의 가능성을 외부에서 차단하는 첫 번째 경고를 살펴봤는데 두 번째는 어쩌면 더 무서운 말인 것 같아요.
더 무섭다고요?
네, 아이 스스로가 자신을 갉아먹게 만드는 말이거든요. 바로 비교죠.
아, 비교.
옆집 애는 일 등인데 너는 왜 이 모양이냐 이런 말이요.
네, 이병철 회장은 이 비교를 가장 해로운 독이라고까지 표현합니다.
독이요?
네, 그리고 이 부분에서 자신의 아주 개인적인 어린 시절 경험을 솔직하게 털어놔요.
어릴 때 경험이요?
집에 손님이 왔는데 자기 아들 자랑을 한참 하더니 어린 자신에게 병철이는 몇 등이니? 라고 물었다는 거예요.
와,
그 순간 너무 부끄럽고 자신이 작아지는 느낌이 들었다고 합니다.
아, 그 상황이 정말 생생하게 그려지네요. 어른들은 그냥 무심코 던진 질문인데 아이에겐 큰 상처가 될 수 있죠.
바로 그때 그의 어머니가 해주신 말씀이 자기 인생의 방향을 바꿨다고 회고합니다.
어머니가 뭐라고 하셨는데요?
손님이 간 뒤에 이렇게 말해주셨대요. 네가 몇 등을 하든 그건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건 네가 어제보다 오늘 더 나아졌느냐다. 최선을 다했다면 그걸로 충분하다.
와, 정말 현명한 어머니시네요.
왜 줬다는 거죠?
단순히 비교하지 마라가 아니라 경쟁의 대상을 완전히 바꿔주신 거잖아요. 남이 아니라 어제의 나와 경쟁하라고.
정확합니다. 그게 바로 저자가 제시하는 핵심 대안입니다.
반대 사례도 있었죠?
네, 늘 형과 비교당하며 자란 친구 아들은 결국 점점 위축되고 자신감을 잃어서 아무것도 시도하지 못하는 어른이 되었다는 안타까운 이야기도 덧붙이죠.
아,
비교는 아이에게 끊임없는 열등감을 심어주거나 혹은 인정을 받으려고 무리하게 자신의 막 채찍질하다가 번아웃되게 만드는 말 그대로 독이라는 겁니다.
그럼 대안은 어제의 나와 비교하는 거군요.
맞습니다. 어제보다 이 부분이 더 좋아졌구나. 지난주엔 어려워했는데 이젠 해내는구나. 처럼 아이의 성장을 과거의 자신과 비교해주는 것. 이게 아이를 건강하게 성장시키는 동력이라고 강조합니다.
와, 이 세 번째 금기어는 듣기만 해도 마음이 무거워지네요.
어떤 말이죠?
저자가 가장 위험하다고 본 말인데 바로 아이에게 죄책감을 심어주는 말입니다.
아, 내가 너 때문에 이런 거요.
네, 내가 너 때문에 얼마나 고생하는데 너 키우느라 내 청춘 다 바쳤다 같은 말들이요.
그렇죠. 이 말의 진짜 위험성은 아이의 인생을 부모의 희생에 대한 갚아야 할 빚으로 만들어 버린다는 데 있습니다.
빚이라니.
여기서도 글은 두 어머니의 사례를 아주 선명하게 대조합니다. 한 어머니는 평생 자신의 희생을 입버릇처럼 말해요.
그럼 그 자식은?
그 밑에서 자란 자식은 성인이 되어서도 나는 엄마에게 빚을 졌다는 죄책감에 시달리죠. 결국 자기 삶을 살지 못하고 어머니를 기쁘게 하기 위해 원치 않는 직업, 원치 않는 배우자를 선택하며 불행하게 살아갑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감정의 사슬에 묶여버린 거네요.
네.
근데 부모 입장에선 좀 억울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실제로 아이를 위해 엄청난 희생을 한 건 사실이잖아요.
그렇죠.
그걸 좀 알아달라고 말하는 게 정말 그렇게 비겁한 행동일까요? 그래서는 그 경계를 어디까지로 보나요?
아주 중요한 지적이십니다. 저자의 관점은 희생 자체를 부정하는 게 아니에요.
아, 그런가요?
그 희생을 무기로 사용해서 자녀의 인생을 통제하려는 태도를 경계하는 거죠.
아, 무기로 사용한다?
반대 사례를 보면 명확해집니다. 똑같이 고생했지만 늘 너를 키우는 것이 내 인생의 가장 큰 기쁨이었다고 말해준 어머니의 자식은 달랐습니다.
어떻게 달랐죠?
그는 죄책감 없이 자유롭게 자신의 인생에 도전했고 성공한 뒤에는 의무감이나 빚 갚는 마음이 아니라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감사함으로 어머니를 공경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핵심은 대가 없는 사랑이군요.
맞습니다. 저자는 아주 단호하게 말해요. 자녀를 낳아 키우기로 한 것은 전적으로 부모의 선택이며 그 책임 또한 부모의 것이라고요.
부모의 선택이다.
네, 그 선택에 따르는 고됨을 자녀 탓으로 돌리는 건 비겁하다는 거죠. 대가 없는 사랑만이 아이를 진정으로 자유롭게 하고 그 자유 안에서 비로소 자발적이고 진실된 호도가 나온다는 통찰입니다.
죄책감으로 얻어낸 효도는 껍데기일 뿐 결국 모두를 불행하게 만든다는 날카로운 경고네요.
그렇죠.
죄책감으로 아이를 옭아매는 게 은밀한 통제 방식이라면 네 번째 금기어는 훨씬 더 직접적이고 파괴적인 것 같습니다.
어떤 건데요?
아이를 있는 그대로 폄하하는 말, 너는 왜 이것밖에 안 되니 같은 표현들이죠.
이 말의 파괴력은 아이가 스스로의 가치를 의심하게 만든다는 점에 있어요.
아,
부모의 말이 아이 내면에 그냥 자리 잡아서 평생 자신을 공격하는 목소리가 되어버리는 거죠.
정말 무서운 일이네요.
글에 나오는 한 직원의 이야기가 정말 가슴 아픕니다.
능력은 뛰어난데 이상할 정도로 자신감이 없는 직원이었어요. 저자가 그 이유를 조심스럽게 묻자 그는 아버지가 평생 네, 너는 왜 이것밖에 안 되니라고 말해서 뭘 해도 스스로가 부족하게만 느껴진다고 고백합니다.
평생이요? 부모의 평가가 자기 자신에 대한 평가가 되어버린 거군요.
그렇죠. 저자는 이 직원의 가능성을 믿고 아주 작은 성공부터 구체적으로 칭찬해주면서 그를 자신감 있는 인재로 변화시켰다고 합니다.
본인 경험도 이야기하죠.
네, 자신의 경험도 이야기하는데요. 아들이 솔직히 잘 그리지 못한 그림을 가져왔을 때 이것밖에 못 그렸어? 이게 아니라?
뭐라고 했나요?
와, 네가 이렇게 멋진 생각을 그림으로 표현했구나. 아버지는 정말 자랑스럽다. 이렇게 말해주었다고 해요.
반응이 어땠나요?
그러자 아이의 얼굴이 환해지면서 그대로 더 신나게 그려서 실력이 눈에 띄게 늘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반론도 가능할 것 같아요. 높은 기준을 제시해야 아이가 더 발전하는 것 아니냐. 무조건적인 칭찬은 아이를 나태하게 만든다고요.
물론이죠. 저자도 그 점을 모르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방법이 중요하다고 강조해요.
방법이요?
아이의 현재를 폄하하는 방식으로는 절대 발전이 없다는 거죠. 이것밖에 안 되니가 아니라 지금 여기까지 한 것도 정말 대단하다. 그런데 여기서 이 부분만 조금 더 신경 쓰면 훨씬 더 멋져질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니? 처럼요.
아, 인정이 먼저군요.
맞습니다. 현재의 노력을 온전히 인정하고 긍정해주는 것을 출발점으로 삼아야 아이가 다음 단계로 나아갈 용기와 힘을 얻는다는 지혜입니다.
이제 다섯 번째 금기어네요. 이건 정말 많은 부모님들이 무심코 쓰는 말일 것 같아요.
어떤 거죠?
쓸데없는 짓 하지 말고 공부나 해라. 아이의 호기심을 꺾어버리는 말이죠.
네, 부모의 좁은 시각으로 아이의 무한한 가능성을 재단하는 위험한 말이라고 지적합니다. 여기서도 상반된 두 사례가 나와요.
네네.
한 친구는 어릴 때 곤충 채집에 미쳐 있었는데 아버지가 그런 쓸데없는 짓이라고 계속 꾸짖는 바람에 결국 꿈을 포기하고 안정적인 직장인이 됩니다.
아, 안타깝네요.
하지만 평생 그때 곤충학자의 꿈을 계속 꿨더라면 하고 후회하며 살았다고 해요.
반면 그 쓸데없는 짓을 존중해준 부모도 있었죠.
네, 밤마다 마당에 나와서 별만 쳐다보는 아이가 있었습니다. 다른 부모 같았으면 감기 걸린다, 들어가서 잠이나 자라 라고 했겠지만 그 부모님은, 그 아이의 부모는 작은 망원경을 사주면서 그 열정을 존중해줬습니다.
어?
그는 결국 세계적인 천문학자가 돼서 부모님이 저의 쓸데없어 보이는 호기심을 지켜주셨다고 감사 인사를 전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저자 자신의 딸 이야기도 아주 인상 깊었어요.
아, 인형놀이 이야기요.
딸이 몇 시간씩 인형놀이에만 빠져 있으니까 아내가 걱정을 했는데 그는 쓸데없다고 막는 대신 딸에게 다가가서 지금 무슨 이야기 중이니? 라고 물었다는 대목이요.
바로 그 지점에서 저자는 중요한 깨달음을 얻습니다.
어떤 깨달음이죠?
아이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인형 하나하나의 이름이랑 성격, 관계가 다 있고 심지어는 아주 복잡한 서사까지 있더라는 겁니다.
와.
그건 단순한 놀이가 아니라 아이가 스스로 캐릭터를 창조하고 스토리를 만들어가는 창의력 훈련이었던 거죠. 그 딸은 훗날 작가가 되었다고 합니다.
만약 그때 쓸데없는 짓이하고 막았다면 한 작가의 재능이 싹도 틔우지 못하고 사라졌을지도 모를 일이네요.
바로 그겁니다.
결국 부모는 자식의 미래를 예측하는 예언가가 아니라는 거네요.
맞습니다. 오늘 쓸데없어 보이는 행동이 내일의 가장 귀중한 재능이 될 수 있다는 걸 인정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자는 이렇게 제안해요.
어떻게 하라고요?
위험하거나 남에게 피해를 주는 일이 아니라면 부모의 잣대로 쓸데있다 없다를 섣불리 판단하지 마라. 대신 왜 그게 그렇게 재미있니? 라고 물어보며 아이의 세계를 존중해주고 이해하려고 노력하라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여섯 번째 금기어입니다. 이건 앞선 다섯 가지와는 결이 좀 달라요.
어떻게 다른가요?
의도는 분명 좋은데 결과적으로는 아이의 성장을 가로막을 수 있는 말이거든요. 바로 그만하면 됐어. 더 무리하지 마. 라는 말입니다.
아, 이 말에 숨어있는 묘한 함정을 짚어내는 부분이 아주 날카롭습니다.
그렇죠.
자식을 걱정하는 따뜻한 마음에서 나온 말이지만 아이에게는 너의 능력과 한계는 여기까지다 라는 보이지 않는 울타리로 작용할 수 있다는 거죠.
글에 나오는 청년의 사례가 딱 그렇고요.
네, 작은 사업에 성공하고 만족했는데 부모님이 그만하면 됐다, 이제 안정적으로 가자고 해서 더 큰 도전을 포기합니다. 하지만 그는 평생 더 큰 꿈을 펼쳐보지 못한 것을 후회하며 살죠.
부모의 불안이 자녀의 가능성에 천장을 만들어버리는 셈이네요.
정확합니다. 반면 더 큰 꿈을 꾸는 아들에게 네가 하고 싶은 만큼 마음껏 해봐라. 아버지가 뒤에서 든든히 버텨주겠다. 고 응원해준 부모의 아들은 계속 도전해서 결국 큰 성공을 이룹니다.
말의 뉘앙스가 중요하군요.
네, 여기서 저자는 그 뉘앙스 차이를 지적해요. 성장을 멈추라는 의미의 이제 그만해라와 성장을 계속하되 건강은 챙기라는 의미의 몸 상하지 않게 쉬어가면서 계속해라.
이건 완전히 다른 메시지네요.
완전히 다르죠.
음, 아, 그 구분이 핵심이군요. 멈춰라가 아니라 지속 가능하게 나아가라는 메시지를 줘야 한다는 것.
맞습니다. 진짜 안정은 도전을 피하는 데서 오는 게 아니라 어떤 도전이든 이겨낼 수 있는 실력을 키우는 데서 온다는 통찰이죠. 부모의 불안 때문에 자녀의 꿈의 크기를 제한해서는 안 된다는 사업가다운 냉철한 조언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병철 회장이 경고한 여섯 가지 금기어에 대해 깊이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한번 정리해볼까요?
네.
아이의 가능성을 잘라버리는 너는 안 될 거야.
자존감을 무너뜨리는 다른 집 아이는,
평생 죄책감을 심는 너 때문에.
노력을 폄하하는 이것밖에 안 되니?
호기심을 죽이는 쓸데없는 짓 하지 마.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장의 날개를 꺾는 그만하면 됐어였습니다.
정말 하나하나가 비수 같은 말이네요. 어떤 말들이죠?
너는 무엇이든 될 수 있다. 너만의 속도로 가면 된다. 너와 함께해서 아빠는 정말 행복하다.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다.
와, 그거 흥미로운데 더 자세히 알려줄래?
네가 원하는 만큼 끝까지 도전해봐라. 이런 말들이죠. 이런 말들이야말로 아이 마음의 가능성과 자신감, 그리고 사랑의 씨앗을 심는 행위라고 말합니다.
이 글의 마지막은 사업이나 전략에 대한 거창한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가슴을 뜨끔하게 만드는 아주 개인적인 질문 하나로 끝을 맺습니다.
어떤 질문이죠?
바로 이 질문입니다. 당신은 오늘 당신의 자식에게 어떤 말을 했습니까?
아, 이 질문 앞에서 누구도 자유로울 수 없을 겁니다.
그렇죠.
하지만 저자는 자책하라고 이 질문을 던지는 게 아니에요. 혹시 오늘 실수로 잘못된 말을 했다면 내일 고칠 용기를 내면 된다고 격려합니다.
오늘부터 새로운 대화를 시작하면 된다.
네, 오늘부터 새로운 말을 시작하면 된다고요. 어쩌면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 사이에 새로운 관계가 시작되는 첫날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오늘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생각할 거리를 주었다면 긍정적인 피드백을 남겨주세요. 더 듣고 싶은 주제가 있다면 여러분의 의견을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피드백은 다음 이야기를 준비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다음 이야기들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과 알림을 설정하세요. 여러분의 선택 하나하나가 여러분의 삶을 만들 겁니다.